한국임업진흥원 케이에스 기반 목재 분야 품질 경영 심화과정 제이 차시 섬유판 한국산업표준 케이에스 에프 삼천이백 및 케이에스 인증심사 기준. 육. 섬유판 시험검사 설비 관리. 시험검사 설비 관리는 품질 경영의 중요한 활동이며 중요한 케이에스 인증심사 항목입니다. 케이에스 인증심사 기준에는 총 스물다섯 개의 섬유판 시험검사 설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시험검사 설비를 기업이 확보할 필요는 없으며 해당되는 시험검사 설비만 보유하여도 됩니다. 하지만 시험검사 설비가 케이에스 또는 사내 표준에서 정한 섬유판의 제품 품질 검사 항목을 충분히 검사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하고 있는 설비여야 합니다. 시험 검사 설비는 다음의 양식을 활용하여 목록화하고 이를 사내 표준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특히 제조 설비와 달리 시험 검사 설비는 교정 일자와 교정 기관을 반드시 명시하여 관리해야 합니다. 만일 시험 검사를 외부 공인기관에 의뢰하여 시행하는 경우에는 해당 기관과의 사용 계약 및 공인기관의 시험 성적서를 확보하여 관리해야 합니다. 공인기관의 시험 검사 성적서를 활용하고자 하는 경우 자세한 사항은 케이에스 기본과정 팔 차시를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시험 검사 결과는 시험 검사자의 능력 또는 시험 검사 환경, 온도, 습도 등의 영향을 받지만 무엇보다도 시험 검사 설비에 영향을 받을 수 있으므로 섬유판 품질 기준에 대한 신뢰 있는 검사를 보증하기 위해 시험 검사 설비 관리 기준을 정하고 이에 적합하게 관리를 해야 합니다. 시험 검사 설비의 효과적인 관리를 위해서는 다음의 예에서 보듯이 모든 시험 검사 설비별로 점검 개소, 주기, 방법, 판정 기준 등의 관리 기준을 정하고 이에 따라 점검하고 그 결과를 기록해야 합니다. 시험 검사 설비별 관리 기준의 사례는 교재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시험 검사 설비 절차서, 관리 기준, 관리 점검표 등은 시험 검사 설비에 부착하여 시험 검사자나 신규 작업자가 상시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검사 설비의 정밀도 및 정확도를 유지하기 위해 정해진 주기에 따라 교정을 실시해야 합니다. 검사 설비의 교정 관리를 효과적으로 실행하기 위해 검사 설비 교정 관리 기준을 작성하는 것이 좋으며 다음과 같은 내용이 포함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칠. 섬유판의 제품 인증 표시의 방법. 케이에스 품질 기준에 적합하게 제조된 섬유판의 케이에스 인증 표시 방법은 제품 단위와 포장 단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제품에 직접 케이에스 인증 표시를 하는 경우에는 제품 뒷면, 측면 또는 보기 쉬운 곳에 인쇄 또는 stamping의 방법으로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포장에 케이에스 인증을 표시하는 경우 특별히 규정된 장소는 없으며 케이에스 표시가 잘 보이는 곳에 다음과 같은 내용을 포함한 라벨을 부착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섬유판에 대한 한국산업표준과 케이에스 인증심사 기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